짜잔! 마코님이 하도 신기한 걸 먹고 싶다 그래서 미국 친구한테 부탁해가지고 갖고 왔는데 모르겠네. 이게 재밌어야 될 텐데.
신기한 거 맞죠?
뭐가 신기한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사람 모양이에요, 사람 모양. 자, 이거는 세탁세제, 이거는 섬유유연제, 이거는
탈수가 안 된 채로 멈추면 우선은 그 물을 빼야 돼요. 그 밑에 보면은 그래야지 열려. 안 그러면 안 열려. 아, 왜 나한테 물어본 거 아니야 지금? 사용 방법을?
유연제, 이거는 주방세제. 초코빵, 바닐라빵, 스폰지 케이크 끝. <laughs>
진짜 하나도 신기해. 신젤리. 제가 신 음식을 진짜 잘 먹어요. 매운 과자들. 원칩 챌린지 뭐 그 정도 수준인 거예요? 그 정도 아니면은. 그리고 빵 세 종류. 맛있게 즐기면 되나요, 이거?
그럼 뭐부터 먹어보지? 이거부터! 예, 이것도 UX라고 볼 수 있나? 이게 학습이 됐잖아요? 꼭 일로 뜯어야 된단 말이죠. 먹어볼게요. 불량식품 맛, 맛없어. 어떡하지? 이거는 회사 분들이랑 다 나눠 먹는 걸로. 그리고 여기 보면 와, 보여요? 막 기름기가 엄청 많아. Oh my god.
Iced 바닐라와 초콜릿 케이크. 초코는 다 비슷하거든. 맛없을 수가 없어. 오, 질감이 약간 똥 같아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달다. 달고 그냥 초콜릿이에요, 초콜릿. 크림이 좀 느끼하네요, 여기는. 식용유를 한 컵 먹은 느낌? 기름이 진짜 장난 아니네. 기름이 진짜 무슨 저기 얼굴에 올라오는 피지도 아니고.
뭐 남았죠? 이거? 뜯으면 뭐. 그냥 먹어볼게요.
오, 진짜 맛있다. 이 위에 올라와 있는 거 있잖아요. 이게 진짜 달아요. 단 거 싫어하는 사람은 못 먹을 수도 있는데 저는 애들 입맛이어가지고 요 위에 있는 게 진짜 맛있네. 밑에 빵은 그냥 도넛? 생도넛? 이 셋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.
신 거 먹어볼게요. 이거는 역시 남을까봐 지퍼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. 여기 보시면 열자말자 냄새가 짜자잔. 먹어볼게요. 이거보다 훨씬 낫다. 하리보 식감이랑은 또 다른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좀 딱딱하네. 이거 ASMR 해야 되는 거냐? 맛있어. 치즈가 아니네, 이거는. Drivers. 아, 치즈가 있는 드라이버를 위한. 오케이, 오케이.
빨간색이 유난히 많네. 그럼 아까 제일 시다고 했었던 노란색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어우, 그 아이셔나 막 이런 신 음식들 보면은 그 신 게 사라지는 시간이 있잖아요. 지속성이 있는데, 근데 이거는 약간 카라멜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자꾸 이빨에 들러붙네. UX적으로 조금 불편하다, 나는.
예! 이게 먹어보고 싶었어요, 저는. 제가 또 뜯어볼게요. 이거는, 어느 거 냄새인지 모르겠는데 되게. <coughs> 얕잡아 보면 안 되겠다. 생각보다는 맵다? 이제 그럼 타키스 한번 먹어볼게요. 좀 매운데? 물 마셔야 되나? 아우, 짜! 와, 이거는 이거 너무 짜서 맵지는 않은데, 와우. 이건 너무, 너무 짜고, 이거는 맛있어요. 이거는 매워가지고.
오, 닭뼈인 줄 알았어. 진짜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나는구나. 저는 이걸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셔. 뭐야, 이건. 맵다고 했던.
응? 안 매운데? <laughs> 어디가 매운 거지? 하나도 안 매운데? <laughs> 한 엽떡의 100분의 1? 이건 너무 셔, 근데. 이거보다 셔. <laughs>
제가 봤을 때는 이거 앞에 두 분 또 연기하신 거예요. 이거 하나도 안, 이거 안 짠데 저는 과감하게 3개 먹어볼게요. 이거 짜다고 한 거. 일단 3개. 오! <coughs> 진짜 너무 짠데 이거? 너무 쉬워요. 진짜 시다 이거. 약간 라면 스프 이렇게 털어서 먹는 그 정도의 짠맛? 이제 매운 거. 야, 맛없다. 그냥 짜. 이것보다 짠 것도 아니고 뭐 매운 것도 아니야. 그냥 약간 매콤한 향이 올라오는 정도? 뭐 이 정도로 끝. 한 통 다 먹으면 조금 맵겠다. 근데 뭐 그렇게 챌린지 정도는 딱히. 이게 챌린지다.
INTP 28살 A형 예, 해피빈입니다.
먹고 맛 보세요.
<clears throat> 매워요. 맵습니다. 별로인데 별로 안 매운데? 아, 진짜 먹기 싫다.
아니야.
볶고 싶은데? 뭐예요? 아, 토할 것 같아. 근데 뭐 다 먹어야 돼요?
희고요. 28살이고 혈액형은 A형, ISFP 예술가형입니다. 쉬어요. 맛있네요. 이거 먹어도 되죠? 조금 매콤해요. ASMR. 좀 많이 쉬어요. 네, 감칠맛이 좀 많이 도네요. 뭔가 소금 느낌이고요.
아, 색이 똑같긴 하네. 저는 닉네임 <laughs> 할배고요. 나이는 잠시만요. <laughs> 아, 23이고요. 그리고 혈액형은 O형이고 그리고 MBTI는 INFP입니다. 아, 혀요. 매워요. <laughs> 아, 이게 더 혀요. 아, 모르겠어요, 지금. 혀 마비돼가지고. 아닌가? <laughs> 잠깐만.
안녕하세요. <laughs> 다시 다시. <laughs> 네, 저는 아무개이고요. 26살, 혈액형은 O형이고 INFP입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영화 보면서 보기 좋은 맛일 것 같은데요. <laughs> 맛있어요. 네, 다음은 <laughs> 맛있어요. 먹을만해요.
저는 몽셀 27살이고요. A형이고 ISFJ. 이거 먹어도 돼요?
네.
와, 진짜 맛없다, 이거. <laughs> 와, 진짜 맛없어요. 이게, 와, 너무 짜고요. <laughs>
고요. 그냥 뭐 닉네임도 내 이름으로 써도 상관없잖아요. 예.
아, 알았어요.
상관없어.
마스크도 벗어 그러네.
<laughs> 아, 찬이고요. 29살이고 B형입니다. MBTI는 INFJ입니다. 아닌 것 같아요. 매운 그냥 그런 맛? 아우, 짜. 너무 짜요. 너무 짜요.
세 개를 동시에 먹으면 덜 짜요.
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. 물 주세요. <laughs> 맵기보다는 좀 짠 맛이 강한?
너무 시고 짜. 아, 이거 한꺼번에 먹는다고 해도. 자, 오늘 알렉스님이 짜오신 컨텐츠는 대실패로 끝났고요. 농담이고요. 아니, 솔직히 저는 진짜 재미없었어요. 하나도 재미없었어요. 완전 대실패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성공하시는 날이 오겠죠? 언젠가는.